아침 일곱 시 눈을 떴다. 출근은 없지만 일찍 일어난다. 이게 무너지면 하루가 무너질까 봐. 책상 위에 놓인 건 이력서 열 장. 어제도 세 군데 넣었고 답은 없다. 포털에 들어가 본다. 실업급여 수급자 사상 최대. 이젠 그런 기사조차 내 얘기처럼 안 느껴진다. 너무 익숙해서. 누군가는 말한다. 그냥 아무 데나 들어가서 해. 몸 써도 되잖아. 하지만 현실은 다르다. 일자리는 있는데 사람을 사람으로 안 보는 일자리도 많다. 주 육 일 열두 시간, 최저보다도 못한 시급. 그런 곳에선 삶이 아니라 소진이 시작된다. 지하철역 앞 편의점엔 오늘도 구인 포스터가 붙어 있다. 그러나 조건을 읽고 나면 고개를 젓는다. 나만 그런 걸까? 일하고 싶지 않은 게 아니다. 정말 하고 싶다. 출근해서 누군가와 인사하고, 일하고, 퇴근하고, 월급 받고, 주말엔 커피 한 잔 사 마실 수 있는 그런 당연한 하루. 하지만 지금은 숨을 길게 들이쉬고 숨을 길게 내쉬는 게 하루 중 제일 큰 일이다. 실업급여가 없었다면 이미 버티지 못했을 거다. 그게 나의 전부가 되어 버렸다. 생활비, 통신비, 전기세. 버티기 위한 최소한의 끈. 그걸 혜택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다. 그러면 웃음이 난다. 받고 싶어서 받는 게 아니라 버틸 수밖에 없어서 받는 건데. 이력서 하나 쓰는데 두 시간이 걸린다. 자기소개서를 쓰다 보면 내가 나를 설득하는 기분이 든다. 넌 괜찮아. 쓸모 있어. 그 말을 내가 적으면서도 내가 못 믿겠다. 시간이 흐르고 햇살이 집 안으로 들어오고 내일 뭘 해야 할지 고민한다. 포기하지 않겠다고 수없이 다짐했던 날들이 이젠 나를 꾸짖는 말이 되었다. 왜 아직도 여기 있냐고. 그래도 살아야 하니까. 세상이 보지 않아도 나는 나를 어떻게든 일으켜야 하니까. 오늘도 이력서를 쓴다. 오늘도 뉴스는 말한다. 실업급여 수급자 사상 최대. 맞다. 나도 그중 하나다. 그런데 쉬는 게 아니다. 나는 지금 버티는 중이다. 살아내고 있는 중이다.